일곱 시에 찾아가는 하나님의 말씀 서주오 목사입니다. 아, 여름 중에서 가장 어, 더운 날이 어, 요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더위 가운데 건강에 유념하시고, 그러나 어, 더위와 추위에도 상관없이 늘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명성교회 성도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성경 공부에서 느부갓네살 왕에 대한 말씀을 배우려고 합니다. 다니엘서를 통하여서 이미 익혔던 말씀이지만 다시 복습하는 차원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앗수르라고 하는 고대 그 근동 지방의 커다란 왕국을 무너뜨리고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를 세웠던 왕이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바벨론은 그 당시에 유다를 멸망시킨 왕국이죠. 그리고 유다의 많은 사람들을 포로로 끌려가서 칠십 년 동안이나 포로 생활하다가 이제 풀어지게 됩니다. 페르시아의 그 다리오 왕에 의하여서도 나오게 되고, 어쨌든 유다를 멸망시켰다고 하는 의미에서 이 바벨론은 신약에 와서는 이제 어, 세상의 나라를 크게 상징하는 어, 그러한 어, 나라가 되기도 하고, 말세 때에 나타날 영적인 하나의 커다란 상징으로 우리에게 소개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이스라엘 왕이 아니죠. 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왕인데, 이 느부갓네살 왕에게까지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섭리가 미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전 세계적이요, 전 우주적으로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느부갓네살 왕을 통하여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일단 구약 성경에서 느부갓네살 왕을 볼 때는 굉장히 이제 부정적인 이미지가 많죠. 그러나 예레미야를 보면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을 내 종이라고 했어요. 왜 내 종이라고 했냐? 유다가 하나님 말씀을 떠나 세상으로 너무 치우쳤기 때문에 이 유다를 징계하고 그 다음에 야단하고 채찍질하는 용도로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쓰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 종이라고 말을 하죠.
근데 느부갓네살 왕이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고 하는 의식으로 그 일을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정치적인 욕망에 따라 이스라엘, 유다를 멸망시킨 겁니다. 그런데 그것과는 상관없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움직였기 때문에 내 종이라고 했고, 또 하나님은 그렇다고 해서 내가 저를 사용하고 썼다고 해서 그들의 죄가 없어지는 건 아니죠. 나중에는 바벨론도 심판을 받게 되고 느부갓네살 왕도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은 이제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어, 첫 번째로 어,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서에 나와서 어, 이 시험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왕의 진미를 먹지 않겠다. 아, 그런 이제 다니엘과 세 친구의 고백이 나오는데, 나중에 보니까 왕한테 이 사람이 고기를 먹지 아니함으로 얼굴을 상해하는데 그것 때문에 경책을 당하거나 책망받을 걸 두려워했는데 오히려 풀만 먹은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더 건강하게 보이고 얼굴에서 윤기가 나고 빛이 났다. 이제 그런 거죠. 왕에게서 오는 고기는 우상에게 드려진 것이기 때문에 다니엘과 세 친구가 이것을 거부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는데 그것은 자기의 왕국 바벨론과 어, 파사, 또 이제 뭐 페르시아, 로마 제국 뭐 이러한 어, 것들에 대한 환상입니다. 그러니까는 어, 제국들이 일어나고 어, 또 무너지고 또 일어나는 어, 그러한 환상에 대한 커다란 신상에 대한 꿈을 꾸기도 하죠. 이거는 미래를 내다보는 커다란 꿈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 꿈에서 하늘에 뜨인 돌, 사람의 손으로 만들지 않은 뜨인 돌로 인하여 이 제국들이 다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 근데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 해석을 다니엘이 잘 해줬는데 느부갓네살 왕에게 남는 것은 신상이고 그 위에 금으로 만든 신상이 바로 나다. 그 해석에만 꽂혀서 커다란 우상을 만들고 모든 바벨론 사람들이 다 쳐다볼 수 있게끔 평지에다가 그 우상을 어마어마하게 크게 세운 다음에 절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절하지 아니한 어, 이 다니엘의 세 친구를 어, 사람들이 이제 모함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풀무불에다가 어, 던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풀무불에서 살아나온 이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어, 아벳느고를 보면서 또 이 친구들과 함께 있었던 어떤 신적인 존재, 이제 예수 그리스도라고 우리가 지금은 알고 있죠. 그것에 대한 증언을 하면서 하나님께 더 달려나아가 찬양하는 부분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었던 이제 사 장의 말씀은 느부갓네살 왕의 고백이에요. 일 절에 느부갓네살 왕은 천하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리노라. 원하노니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샬롬을 비는 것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오랜 신앙의 전통이죠. 이제 그 이 언어를 느부갓네살 왕이 그대로 사용하는 걸 봤을 때, 아, 하나님께 어, 이게 이제 연단이 됐구나. 하나님께 커다란 어, 책망을 받고 심판을 받고 어, 돌아온 자의 모습을 보여주죠. 이 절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자기 간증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적과 기적을 베푸셨다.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요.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요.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은 그동안 이제 커다란 신상을 지으면서 자기가 세운 바벨론에 대한 나라에 대한 자긍심, 이 통치가 영원할 것이라고 하는 쓸데없는 믿음으로 가득 채웠던 왕인데 하나님께 심판을 겪고 나서 돌아온 다음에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찬양과 찬송을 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바벨론과 느부갓네살 왕에게까지 하나님이 역사하시며 작은 자 한 사람부터 제국의 통치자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주관하시며 저들의 인생을 좌우하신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이 말씀을 듣는 저의 인생과 여러분들의 인생도 주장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깨닫고 믿고 또한 그리함으로 하나님께 의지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 이 느부갓네살 왕이 나중에는 이제 칠 년 동안 짐승처럼 돼서 정신이 미쳐버렸죠. 그래서 미친 사람처럼 하다가 나중에 이제 다시 돌아와서 제정신으로 돌아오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와 느부갓네살 왕까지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며 어, 그 나라뿐만 아니라 오고 오는 모든 제국들과 그 제국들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시는 것과 그들과 함께 하심을 어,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날 뭐 중국과 소련과 미국과 뭐 또 구라파의 나라들과 우리 주변에 많은 어, 힘 있는 부강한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어, 나라들의 이름뿐만 아니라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무형의 커다란 권세를 가진 것들, 그러니까 돈이라고 하는 권세, 쾌락이라고 하는 권세, 향락이라고 하는 권세들이 우리를 유혹하는데 이거는 영적인 바벨론 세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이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수천 년 전부터 이러한 제국들의 모든 흥망성쇠를 주장하셨듯이 오늘날 우리가 대하는 모든 세상의 권세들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관하시기 때문에 그 나라들에 대항하는 주를 믿는 모든 백성들의 승리가 이미 예약돼 있고 운명적으로 결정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단지 오늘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싸움이지, 어떤 나라가 바벨론일까? 오늘날에 어떤 사람이 오늘날의 느부갓네살 왕일까? 이거에는 어, 성경에는 큰 관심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 그러한 나라가 어떠한 나라든지 어, 느부갓네살 왕이 현대적으로 어떤 사람이든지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으면 저들을 넘어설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저들과 같이 멸망할 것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성경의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돌아오지 않습니까? 여기서도 이제 하나님이 심판하시지만 그 마지막은 은혜다 하는 것이 느부갓네살 인생을 통하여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주의 말씀이다. 오늘 성경 공부 시간에 읽을, 읽을 이번 주에 배울 수 있는 교훈이 뭐냐? 일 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이런 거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게 어떤 나라든지 다스리시며 그 다스리는 왕을 당신의 뜻대로 어, 이렇게 선택하신다. 이게. 그래서 느부갓네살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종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 번 느부갓네살 왕은 매우 겸손해져서 다니엘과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교훈을 얻었다. 그래서 다시 돌아오는 거죠. 다니엘서 사 장의 고백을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어, 뭐 현대인을 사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선을 일을 가지고 판단해야 된다. 아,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은 나쁜 놈, 이렇게 마귀가 쓰는 놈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심판을 받은 다음에 다시 돌아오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는 가능성입니다. 어, 그러니까는 강도라 할지라도 다시 돌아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그 사랑의 원자탄 그거 아시죠? 목사님이 당신의 아들을 죽인 사람을 양아들로 만들었다. 글쎄요. 저는 이제 뭐 도저히 그렇게는 못할 것 같지만은, 그러나 뭐 강도라 할지라도 그 막가, 막가파가 아니죠. 그 무슨 파인가요? 어쨌든 사람 고비를 씹어먹는 어, 그러한 지존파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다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주의 영이 임하면 그들도 또한 구원을 받을 수가 있겠다. 뭐 우리 기본적인 상식으로는 어, 이해가 안 되고 용납도 안 되죠. 당장에 지옥불에 떨어져야 마땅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섭리가 임한다면 우리 또한 그것에 대하여 아멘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아무리 커다란 죄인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커다랗게 정말 인간 같지 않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돌아오면은 은혜에는 한계가 없다. 그리고 우리를 향하여서도 마찬가지. 내가 아무리 커다란 실패를 하고 아무리 희망 없는 인생을 살아온 자라 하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은 우리의 운명과 삶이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면서 여러분들의 삶에 대한 기대, 소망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을 통하여 이 세상과 나라와 권세를 주관하시고 흥망성쇠를 주장하시는 분이 하나님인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함으로 나와 같은 인생도 하나님의 손안에 있으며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에 순종해 갈 때 하나님은 은혜와 복으로 저희와 함께 하실 것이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느부갓네살 바벨론 왕을 사용하여 유다가 멸망한 것처럼 우리도 또한 세상 중에 없어지고 가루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바라보며 주 앞에 바로 선 인생을 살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성경 공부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